<laughs> 다리가, 다리가 가다가 돌아가가지고 나이가 있어갖고 내가 지금 안고 가는 게. 좋아, 나라야? 엄마, 응. 네 아들은 잘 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응. 그래, 네가 편한 자세로 해. 응. 아이고, 잘 간다. 우리 나라 사랑이 잘 가네. 우리 두부 사랑이 잘 가네. 사람도 외로움 타듯이 강아지도 외로움을 많이 타. 세 명 있으나 두 명 있으나 있다 보면은 그렇게. 그래서 이렇게 매일 산책 시켜주는 게 내 건강에도 좋고. 엄미 누나, 은비 누나 보고 싶어요. 그래? 누가 더 보고 싶어? 엄미 누나 더 보고 싶어요. 어, 그래, 가자. 빨리 가자. 두부야, 빨리 가자. 이제 엄마 아프대. 니네 엄마 아파갖고 안 내리려고. 내 몸에 지금 깍 안겼어. 지금 얘 좀 봐봐. 어? 어이나 딱 해라. 엄마가 갈때 간장약밥 이기고 가야지. 이 새끼. 자, 일로 가. 니네는 젊으니까 팔딱팔딱 뛰지? 빨리 걸어가. 왜 못 걸어가? 얼른 가. 얼른 가자. 빨리. 응. 숨소리도 가쁘네. <laughs> 이러네, 우리 나라가. 나라야, 이제 좀 괜찮아? 나라도 이제 내려서 갈 수 있어? 한번 걸어볼게. 엄마 힘드니까. 응, 그래. 아유, 착해라. 한번 가보자. 가보자. 이제 됐다. 됐다. 가자. 천천히, 천천히 갈게. 가자. 아이고, 잘 가네, 우리 나라. 아이고. 그 강아지 진짜 나오는데 내가 막 전화잖아. 흥분을 하고 왜 막 짖어 이놈아. <laughs> 그러니까 충격받아서 또 다리 돌아가지. 아이고, 이놈들, 이놈들 우리 돼지, 돼지, 니네 엄마 아프대 이놈아. <laughs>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얘는 가다가 다리가 돌아가가지고 나이가 있어갖고 제가 안고 왔어. 지금 못 걸어가는 게. <laughs> 강아지도 외로움 타거든. 그래가지고
아이고, 힘들었, 힘들겠어요.
얘는 엄마가 아들 하나 놔달라서 제가 놔줬는데 아, 순놈이라서 안 가져간다고 그래갖고 이렇게.
아, 저게 엄마요?
네, 엄마. 얘가 아들. 아들이 더 커. <laughs> 야, 다리 엉켰잖아. 좋은 하루 되세요, 사모님. <laughs> 야.
가자. 자, 우리 쌍둥이 세 명 갑시다. 시끄럽게 하지 말고 조용히 가랬잖아, 엄마가. 시끄럽게 하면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했잖아, 엄마가. 네, 이제 엄마가 니네들 나올게. 아이고, 잘 가네. 우리 나라는. 응. 아이고, 잘 가네. 어, 천천히 가자. 아이고, 잘 가네. 이거 봐. 또 아파갖고. 응. 천천히 와, 천천히. 옳지. 아이고, 잘 가네, 우리나라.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간다, 우리나라. 응. 이제 그만 산책 돌고 들어가자. 너 아프니까. 빨리 와. 응. 또 아파? 안 하죠? 응. 자, 안 왔어. 됐어? 아이고. 엄미 언니한테 좀 니네 한 삼 개월만 봐줬으면 좋겠다. 언니도 힘들잖아요. 알고 있지. 아, 가자. 일로 갑시다. 이제 한번 내려놔 볼까? 아이고, 잘 가네, 우리나라. 못 가가지고 주저앉은 거 봐. 또 시끄럽게 하네. 엄마 아픈데. 가자. 가자. 왜 또 안 가고 또 얼른 와, 빨리 와. 내려 엄마 아파. 빨리 가자. 옳지. 하나, 둘, 셋.